안녕하세요, SN바이크입니다. 혼다 벤리 백십 스쿠터 신차가 한 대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이백육십사만 원인데 옵션이 지금 장착되어 있어요. 신차 구하기도 힘들고 중고도 구하기 힘든 벤리 백십 한 대 입고된 상태이며 옵션 파츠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혼다 매장에 전화하셔도 없고 일반 센터에도 없고 부산의 중심인 에스엔바이크에는 지금 보시는 스쿠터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구매도 가능합니다. 전방에 이제 파이프형 바구니, 파이프형 바구니. 요즘 요 파이프형 바구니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요. 굵기가 이제 꽤 굵, 굵으니까 선택을 많이 하십니다. 지금 보시는 이 바구니, 그리고 순정 스크린, 벤리 백십 순정 스크린, 조절식 레바, 바이커즈 조절식 레바, 그리고 바이커즈 핸들 밸런스. 이너 박스 쪽에 보시면 안쪽에 이너 바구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가시면은 발판, 알존에서 나오는 발판, 옵션 발판인데 이 제품 장착하시면 굉장히 편해요. 발판바가 쇠가 아닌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고, 폴이 하나 둘 세 개가 나 있는데요. 앞쪽에 하나 둘 셋. 뒤쪽으로 가시면 알존에서 나오는 tandem 시트, 이인승 tandem 시트, 그리고 알존 캐리어. Top box는 알루미늄으로 장착을 했는데요. 요즘 대세인 알루미늄 top box입니다. Top box 여는 방법은 이렇게 뚜껑을, 윈치를 열어서 이렇게 오픈하시면 되고요. 안쪽의 공간은 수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주머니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top box가 사이즈가 오십 리터로 봅니다. 그리고 쇼바, 리어 쇼바는 와이에스에스 쇼바 장착되어 있으며, 승차감 개선을 위해서 기존의 순정 쇼바를 탈거하고 와이에스에스 쇼바로 바꾼 겁니다.
안녕하세요, SN바이크입니다. 오늘 출고될 바이크는 혼다 CBR 오백 알, 신차 가격은 팔백이십삼만 원이며 가성비 좋고 이종 소형 면허 딴 후 입문용으로 추천을 드리는 바이크입니다. 혼다 씨비알 오백 알은 배기량에 비해서 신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데요. 자세히 보면 디자인이 약간 다릅니다. 팔백이십삼만 원의 신차는 씨비알 오백 알 근접할 수 있는 타 메이커가 없다고 봅니다. 출고되는 바이크가 기본적으로 튜닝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레드 컬러답게 엑스알티 조절식 레버가 들어있고요. 씌우는 타입의 바 엔드, 그리고 넘어졌을 때 카울을 보호할 수 있는 프레임 슬라이더. 앞쪽으로 가시면은 바퀴 양옆으로 포크 슬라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씨비알 오백 알은 포크 슬라이더가 전용으로 들어가는 방식이라서 아답터가 별도로 들어 있습니다. 핸들 쪽에 보시면 배터리, 휴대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충전 시그째 디젤 제품 일구짜리 고속 퀵 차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에스피 커넥터. 에스피 커넥터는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 제품이며 전용 케이스와 방수 케이스를 같이 사용할 수 있으며, 피팅은 핸들 좌측에, 핸들 좌측에 피팅을 해줬어요. 그리고 장착하는 방법은 뒤쪽에 홈을 확인하시고 우측으로 구십 도 돌리면 장착이 됩니다. 휴대폰이 주행 중에 떨어질 염려가 없으며 굉장히 잘 만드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며 거추장스럽게 발이 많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하다. 부착해서 우측으로 구십 도 끝. 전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키를 on 하시면은 계기판에 세레모니가 되고, 이렇게 보시면 전원이 나와 있죠.